안녕하세요. 오늘은 미니 전기차가 들어왔고요. 또 비엠더블유 아이엑스 회원이신데 이 신차 또 뽑아서 믿고 맡겨주셔서 감사드리고 검수 좀 하고 있습니다. 조금 며칠 타던 거라서 음, 잘 꼼꼼하게 좀 보고 얘기해 드리겠습니다. 요 제네시스 G 구십이 또 들어왔는데, 신차가 들어왔는데 차량 검수 및 기스 있는 거 어, 광택으로 잡아드리고 코팅, 가죽 코팅까지 의뢰를 하셨습니다. 유리발수 당연히 들어갈 거고요. 그리고 보시면은 옆에 같은 경우에는 혹시라도 작업 중에 다른 작업하면서 좀 대기 중에 어, 문콕이나 이런 게 생길 수 있어서 어, 바리케이트 쳐서, 이 제네시스는 원래 저기 문콕 방지용 저기 자석을 붙이는 게 있는데 그게 붙질 않아요. 도장이 다른 거라서. 그래서 요걸로 좀 대신 해 드렸고, 그 다음에 어, 리듬감 있게 아무 일 없이 잘 검수하고 작업해서 드리.